이건 명란 젓갈. 밥에 얹어서. 아!
잘 괜찮아?
응. 그럼 괜찮아.
주세요.
응.
자기가 원하는 게 이게 맞지?
응. 를 뿌려서 맛있는 연어. 응. 밥이랑 연어랑 먹어도 맛있다.
연어 초밥이지 뭐.
그래?
응.
상추 맛있다. 맛있는 상추.
자기 밥 좀 더 먹을래?
아니?
<clears throat> 괜찮아?
응. 명란젓이랑 양상추랑 먹어도 맛있다.
음.
고소 달달해. 먹어봐. 맛있지?
이게 참기름이라서 확실히 그렇네.
응.
고소하네.
응. 먼저.
뭐요, 진짜 크게 한 입 먹었네.
응.
턱이 예전보다 훨씬 그래도 좀 잘 벌어지네.
응.
그지?
응. 왜 좋으니까. 응?
확실히 입맛 없을 땐 젓갈만한 게.
맛있지.
응. 밥이 술술 넘어가는 젓갈, 명란젓갈.
<clears throat> 난 밥이 술술 넘어가는 김치찌개인데.
김치찌개도 맛있고. 마무리는 연어 초밥인가? 연어가 밑에 깔려버렸네. 연어가 깔린 연어 초밥. 연어가 위에 올라가야 돼.
큰 거 줄까?
응, 아무거나. 드레싱 보여줘요. 마지막 숟가락이라 신중을 기해야 돼.
밥에 살짝 스며들게 하면 되겠다. 됐어.
연어 초밥. 마지막이에요. 아쉽지만.
이거 밥 더 먹어.
완전 연어가 한가득이구만.
응? 뭐 한가득이라고?
연어가 한가득.
응. 이거 자기 앞에 놓고 먹어.
응? 다 먹었는데?
응.
어머.
왜? 토마토 쭉 나왔어?
응. 토마토 탈출 사건.
응.
이렇게 먹으니까 토마토도 더 맛있다.
응. 고소 짭짤 새콤이잖아.
응. 거기 찍어 먹으면 되겠다, 자기 바닥에.
응.
남은 연어 요 정도는 다 먹을 수 있지?
응, 먹자 다 먹지. 잘 먹지 못했어. 괜찮아, 먹을만 했어.
엄청 맛있게 먹었는데 자기보다 내가 밥 빨리 먹기 잘 어려운데 엄청 맛있게 먹어.
그냥 나 두 그릇째야.
응. 그래도 두 그릇 먹어도 내가 보통 속도가 비슷하잖아.
응.
맛있지, 명란젓.
응.
나도 명란젓 진짜 맛있게 먹어. 오늘은 명란젓이 너무 맛있어서 김치찌개가 덜 팔렸군요. 하지만 이 김치찌개는 무려 삼겹살이 들어있답니다. 보이니?
응?
왜 웃어? 꼭꼭 씹어 먹어.
응.
고기가 내가 먹으려고 보니까 너무 크더라.
음.
그래가지고.
좀 잘라 반으로.
응. 이제 안 먹을래. 무서워.
음.
그만 먹어야지. 어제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그래, 차라리 연어를 한 조각 더 먹어놨다.
응. 난 고기는 잘못하다 되면 큰일 나.
다행이다, 자기가 연어를 많이 먹어서.
나 연어 원래 좋아해.
왠지 썰 걸 오랜만에 하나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너무 금방 썰어서.
연어는 금방 썰지.
음.
어차피 자기가 길게 썰어도 내가 빨리 감기 해서 금방 써는 것처럼 만드니까 상관없어.
음. 내 살결처럼 뽀얀 연어.
맛있겠다. 많이 먹어.
그게 뭐야?
살결처럼 뽀얀 연어 많이 먹으라고. 그게 뭐야는 내가 할 말인 것 같은데 이상하네. 이상해요, 여러분. 성근이 살결처럼 연어가 뽀얗다는데 그게 뭐야를 성근이가 하고 있어요. 이게 맞죠?
엄청 뽀얗지.
뽀얀 게 뭔지 한글을 못 배웠나 봐요.
저 뒤로 좀 빠져봐. 자기가 같이 있으니까 안 뽀얀 것 같으니까. 이거 얼마 뽀얘? 부끄러워서 얼굴 빨개졌네.
괜찮아, 자기야. 뽀얗게 만들어줄게, 내가. 뽀샵. 얼마나 뽀얘라고 말하는 순간 피부가 확 환해질 수 있도록. 말하는 대로. <laughs>
샤라랄라랄랄람.
나도 마지막 한 입 남았다.
응. 하지만 연어가 남았는데 아직?
이 마지막 한 입 뭐랑 먹지?
명란젓.
참기름을 모으고 모아서
참기름 다 먹어버리면 남아있는 명란들은 어떡하려고.
또 구워 먹으면 돼.
<laughs> 무한증식이네.
응. 하지만 이거 내가 오늘 그냥 시나브로 먹을 것 같은데 남은 거?
다 먹을 거야?
응.
명란 위에 올려 먹어도 되겠다. 연어 위에. 약간 간.
연어에 명란 얹어 한번 먹어볼까? 무슨 맛일지? 근데 이게 참기름 연어를 듬뿍 해놓은 거라서.
맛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야채를 같이 먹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조금 느끼한 거 말고는. 내 생각에는.
그럼 일단 한번 도전! 아이고, 이거 아주 간이 잘 배었구만.
그지, 간이 좀 들어가야지.
바닥에 딱 안착돼 있던 녀석이라.
간장 소스 탁 해가지고. 난 괜찮을 것 같은데. 자기 입엔 안 맞을 수도 있다. 근데 왜냐면 자기는 이렇게 섞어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
괜찮아. 뭐 어차피 둘 다 생선인데.
어때?
일단 오리엔탈 소스, 간장 소스니까 밑에 아무래도 깔려있어서 간장 냄새가 먼저 확 제일 먼저 들어와서 알은 그냥 막 촉감만 느껴지는 느낌? 향도 맛도 다 죽어.
약간 날치알 밥처럼.
응, 다 죽어. 연어는 연어대로.
연어대로. 그래라. 토마토 싸 먹으라고.
응, 안 싸져. 토마토가 빠져나가. 매끌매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숟가락으로 먹어.
쭈어 먹으면 돼.
배부르면 억지로 먹지 마.
이제 곧 배부를 예정이야. 몇 개만 더 주워 먹고. 야채, 남은 야채 몽땅. 방송 이쯤에서 그만할까 그러면?
아니? 다 찍어.
다 찍고 빈 그릇 보여주고.
마무리해야지.
맞아.
우리 먹는 건 다 찍어도 돼. 두 개로 잘라서 올리면 돼.
나
응. 아무 그러면 뭐 50분짜리 영상도 잘라서 다 올렸는데.
1, 2, 3부.
아니? 입으로 잘랐지. 원희가 비방용 얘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어메이징하네.
약간 주민번호 얘기하고 이러던데 중간에.
아, 주민번호를 얘기했다고?
그 통화한다고.
아,
내보낼 수 없다 이거.
아유, 큰일 나지. 개인정보 함부로 노출하면 안 돼. 통신법 위반이야.
지 입으로 말한 것도 내 통신법 위반이야?
아니지, 그거는 상관없는데 이거를 공공에 노출을 하는 거는 통신법 위반이지.
그렇대요 여러분. 저한텐 중요하지 않아요.
음, 이거 맛있다.
찌개 맛있어?
음,
다행이네.
음. 아, 더워.
왜 덥지?
밥 먹어요.
밥 먹은 게 덥나?
어, 밥 먹으면 더워, 나. 밥만 먹으면 이렇게 덥다.
자기 토마토 그래도 많이 먹어서 건강해지.
음.
이렇게 샐러드를 이제 상에 항상 같이 올려야겠다. 식사 때마다.
토마토 주스라도 먹으라 그래서 토마토 주스 먹고 있어.
사실 주스보단 토마토 훨씬 낫지.
음.
주스는 어쨌든 당이 많이 들어가니까.
맞아. 그래서 많이는 안 먹어.
많이 아니라는 게 어느 정도 양인데.
뭐 한 이틀 한 개?
아, 500ml 하나를 이틀에 하나밖에 안 먹어? 아, 그 정도는 괜찮을걸.
한 개 들러가서 그냥 하루 먹고 하루는 쉬고.
<laughs> 아, 그 이틀 동안 나눠 먹은 게 아니라.
응. 상해 자기야.
500ml를 한 번에 다 먹는 거네.
응. 이틀에 한 개씩.
그래 뭐.
자기야 뭐 이래 이틀에 하루나 저래 이틀에 하루나 뭐.
기적의 논리네 자기.
응.
혹시 다른 사람 먹을 총량을 이미 넘어섰다는 건 알고 있나?
응?
다른 사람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총량은 이미 넘어섰다는 건 알고 있나?
아, 아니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자기야 내 위에 아직 엄청.
하지만 그 애가 원이라면.
아니 왜 그 원희 같은 애를 원희 같은 애를 안 돼. 원희랑 비교를 하면 어떡하노?
원희랑 비교할 수 있지. 원희도 사람인데.
제일 정상적인 사람 기준으로 해야지.
제일 정상인 기준으로 여자 기준으로 하면 넘어섰을 것 같은데.
응?
은빈기라면.
은민기 입이 짧은 거지.
그러니까 그 양은 자기가 평생 죽을 때까지 먹을 양 먹은 거 아닐까. 입이 짧으니까.
혹시 하나 150살까지 살지.
<laughs> 150살까지 살아야 돼.
난 이러다 60살에 죽고,
다 먹어서.
응, 은민기는 150살까지 살면서 먹고.
어,
그러면 뭐
은민이가 이긴다.
또이또이 아니겠나? 응.
어쨌든 3배는 먹었단 얘기네.
150년이랑 60년인데 어떻게 3배지? 6, 22인데 2배 반.
2배 반?
응.
3배 이상 먹은 것 같은데. 5배 먹은 거 아니야? 정확히 따지면.
아니야. 은민기도 어렸을 때 많이 먹었어.
언제, 어느 정도가 많이 먹은 거야?
둘이서 한 판씩 먹었으니까. 피자를. 각각 각 1판씩.
은민이는 그렇게 안 먹은 지 오래됐잖아.
오래됐지. 나도 그렇게 안 먹은 지 오래됐어. 요새 누가 내가 한 판 통으로 먹더노.
피자를 통으로 안 먹어서 그렇고 피자 먹고 치킨 먹고 밥 먹고 찌개 먹고 이렇게 한 번에 안 먹고 비슷한 거야.
그 정도는 안 먹었어.
옛날보다 부자가 돼서 다양하게 먹을 뿐인 거 아니야?
응. 자기야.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요새 조금밖에 안 먹어?
응. 음. 참기름 맛으로 먹는 건가?
자기 참기름 안 뿌린 명란도 잘 먹잖아.
내가?
어.
참기름 안 뿌리고 먹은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래?
응.
참기름 뿌려가지고
응.
쪽파 다 다져가지고 먹어도 맛있지.
다음에는 그렇게 해줄게. 응. 쪽파까지 해가지고.
아니 그냥 이렇게 먹어도 맛있는데 난 그 쪽파 없어도 대파 다져도 돼. 쪽파 없어. 우리 집 쪽파가 늘 있진 않으니까.
대파 채 썰면 돼.
어, 작게 썰면 돼.
응. 응.
사실 이렇게만 먹어도 나도 맛있어. 나도 괜찮은데 밥이랑 먹으니까 밥도 좀.
이거 술안주, 술안주.
근데 지금 내가 술을 못 먹으니까.
응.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없습니다. 따란!
짜란.
샐러드 그릇은 들 수가 없어요.
손이 없거든요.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
안녕.